일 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일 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사 장 발달이론입니다. 매번 한 문제 혹은 두 문제가 출제됩니다. 긴즈버그의 발달이론, 수퍼 발달이론, 그리고 Gottfredson의 직업포부 발달이론이 있습니다. 긴즈버그 진로발달 이론이요. 긴즈버그 진로발달 이론 개요에서 기억해야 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진로 선택의 과정이 바람, 위시와 가능성 간의 타협이다라는 거예요. 나는 야구 선수를 하고 싶은 바람이 있어요. 근데 몸이 되는지 안 되는지 타협해 봐야 돼요. 바람과 가능성 간의 타협이다. 나머지 두 번째 거는 이 모든 과정이 일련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직업 선택 과정은 일련의 과정이고요. 여러 가지 것들의 영향을 상호작용으로 결정이 되고요. 일련의 과정을, 단계를 거쳐서 발달하게 됩니다. 당연히 앞의 과정은, 앞의 결정은 뒤의 결정에 영향을 주지요. 자, 대표 오답이요. 나중에 이루어지는 결정은 이전 결, 결정에 영향을 받는, 받지 않는다. 당연히 오답입니다. 나중에 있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결정에 영향을 받습니다. 긴즈버그 진로 발달 이론은 크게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일, 이, 삼 되어 있으면 당연히 어, 우리 그 객관식 문제의 대표 문제가 되어, 됩니다. 당연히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로 되어 있다. 요거 세 가지 외워주셔야 되고요. 특히 잠정기요. 어, 열한 살부터 열일곱 살까지니까 바로 우리나라 나이로 따지면 중고등학생 때고요. 현실기 열여덟 살부터니까 우리나라 나이로 따지면 대학생 때부터입니다. 당연히 직업상담사의 디테일 물어보면 잠정기와 현실기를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잠정기, 흥미단계, 능력단계, 가치단계, 전환단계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어요. 그냥 기억하면 거의 기억이 안 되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야구선수가 하고 싶은 흥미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내 능력과 가, 능력과 가치를 따져보게 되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따져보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현실적으로 전환되어 가는 단계, 이렇게 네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흥미로 시작해서 능력과 가치를 뒤져보고요. 최종적으로 현실로 전환되는 단계, 바로 중고등학생 때 해당되는 말 맞죠? 잠정기의 네 가지 하위 단계입니다. 자, 현실기요. 능력과 흥미의 통합 단계고요. 어, 최종적으로 탐색 단계, 구체화 단계, 특수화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현실기는 당연히 구체적인 직업을, 구체적인 직업을 구하는 단계예요. 어, 탐색, 구체화, 정교화 이렇게 세 글자를 따서 탐구정 이렇게 외웁니다. 압구정이 아니고 탐구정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로 되어 있으니까 객관식의 표적 문제입니다. 같이 다 다시 외워줘야 되고요.
어, 탐색 단계는 그냥 탐색이고요. 구체화, 구체화 단계는, 단계는 특정 직업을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하나의 직업을 정하는 겁니다. 특정 분야에 몰두하는 거. 내가 군인이 되고 싶은 건지 의사가 되고 싶은 건지 정하는 단계. 바로 구체화 단계고요. 마지막 특수화 단계. 내가 의사가 됐는데 외과 의사가 될지 내과 의사가 될지 보다 구체적이고 세분화시키고 전문화되어 가는 과정. 그게 바로 정교화 단계, 특수화 단계입니다. 다시 최종 문제만 다시 정리할게요. 바램과 위시의 가능성의 타협이고요. 두 번째는 일련의 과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환상기, 잠정기, 현실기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중에 하위 단계, 잠정기는 중고등학생 때 해당돼요. 흥미 단계, 능력 단계, 흥미로 시작해서 능력과 가치를 따져보고 전환 단계로 넘어갑니다. 현실기, 최종적으로 대학생 때에 해당되고요. 특정 직업을 구하는 단계입니다. 어, 단계는 바로 탐구정이에요. 탐색 단계, 구체화 단계, 특수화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입니다. 수퍼도 진로 발달 이론가고요. 긴즈버그도 진로 발달 이론가예요. 어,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요, 긴즈버그가 이십 대 직업을 구할 때까지 진로 발달에 대해서 다뤘던 데 반해서 어, 진로 발달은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야 라고 비판해서 출발한 이론이 바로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입니다. 수퍼는 어, 전 생애에 걸쳐서 발달은 계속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긴즈버그의 진로 발달 이론에 근거해서 수퍼가 만들어졌다. 이게 대표적인 오답에 해당합니다. 아, 수퍼는요, 각 발달 단계별 특징 및 과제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같은 각 생애 단계 내에서 성공적으로 수행된 발달 과업, 과제를 통해서 진로 성숙은 획득될 수 있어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진로 성숙도라는 단어는요, 바로 가설적인 구인입니다. 즉 가설로 만들어 놓은 구성인자예요. 그래서 수학의 변수처럼 딱 떨어지는 것이 그런 단일한 특질이 아닙니다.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둘을 골라라. 그러면 전생애라는 단어와 직업적 자아 개념, 요 두 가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전 생애에 걸쳐서 생애 역할의 중요성과 직업적 자아 개념을 강조하고 있는 이론입니다. 먼저 직업적 자아 개념의 의미는 뭐냐면 인간은 자신의 이미지와 일치하는 직업을 선택하려 한다라는 주장이고요. 두 번째, 어, 생애 진로 발달은 전 생애에 걸쳐서 계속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생애에 걸쳐서 계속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회적인 선택 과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대표적인 오답에 해당되는 겁니다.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도 단계가 있습니다. 첫 글자를 따서 성, 탐, 확, 유, 쇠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이 전체의 과정을 거쳐서 순환과 재순환의 단계, 즉 계속 반복해서 빙글빙글 돌면서 성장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어, 지나치게 대인관계 지향적이다라는 부분은요, 내담자 중심 어, 상담 이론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퍼 진로 발달 이론과는 맞지 않는 오답에 해당합니다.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 핵심 키워드 첫 번째는 전생애고요. 두 번째는 직업적 자아 개념입니다. 어, 사람은 능력, 흥미, 성격 등 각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결국 사람은 각각의 적합한 직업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 즉 직업군의 적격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직업 발달을 발달한다는 거는 결국 자기의 자아 개념을 발달시키고 대인관계를 발달시킨다. 이거 오답이에요. 자아 개념을 발달시키고 보완하고 실천해 나가는 과정을 말하는 겁니다. 보완하고 실천해 나가는 과정, 이게 결국 타협이에요. 어, 직업과 인생의 만족이라는 거는 결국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 흥미, 성격, 특성 이런 가치가 충분히 실현되고 구현되는 정보, 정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수퍼 진로 발달 이론의 세 번째 핵심 키워드 바로 타협입니다. 어, 타협은요, 진로 발달 과정의 역할 수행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진로 선택이라는 거는 사, 타협과 선택이 상호작용하는 일련의 적응 과정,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 여러 번의 적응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아보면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적인 내용과 다르죠. 이게 바로 타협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어, 현실과 타협하지 않는 활동 과정이다. 이거 오답이에요. 타협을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 보고 있습니다. 수퍼는 아치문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어, 수퍼는 인간 발달의 생물학적, 심리학적, 사회경제적 결정인자를 이용해서 직업 발달론을 설명하는 이른바 아치문 모델을 만들었고요. 이 중에 왼쪽 기둥에 해당하는 부분 바로 개인의 성격 측면이고요. 오른쪽 기둥에 해당하는 부분 사회정책적 측면에 해당합니다.
수퍼의 진로 발달 이론 단계입니다. 어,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첫 글자 따서 외웁니다. 성탐, 확유쇠. 사실 일 차 시험에서는 직접 쓰는 게 아니니까 어, 이렇게 첫 글자만 따서 외우는 것도 굉장히 합리적인 방법이에요. 자, 진로 선택은 자아 개념의 실현 과정이라고 하죠. 진로 선택이라는 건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직업적 자아 개념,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것, 그게 바로 진로 선택의 과정이라고 하고요. 이 선택의 과정은요, 본인이 가지고 태어난 자아 개념, 즉 직업적 선호, 그것과 환경, 결국 직업 환경이겠죠. 즉 본인이 가지고 태어난 직업 선호와 직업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변하는 거예요. 다시 본인이 가지고 태어난 것과 직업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변합니다. 변한다는 것, 결국 발달한다는 뜻이에요. 자, 진로 발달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개인의 흥미, 적성, 가치가 훨씬 더 중요하다. 오답입니다. 어, 직업 선호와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달하는 겁니다. 한쪽에만 너무 세다? 오답입니다.
전체 단계 성, 탐, 확, 유, 쇠 요거 외워주셔야 되고요. 성장기는 환상기, 흥미기, 능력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 다음에 탐색기, 요 부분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탐색기 부분 크게 하위로 네, 세 단계가 있습니다. 하위기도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잠정기, 전환기, 시행기 혹은 수정기입니다. 잠정기는요, 본인의 흥미, 어, 욕구, 흥미, 능력 같은 것이 바로 진로의 기초가 되는 것, 즉 질, 자아 개념이 진로의 기초가 되는 단계, 이게 바로 잠정기고요. 어, 그걸 통해서 진로를 선택합니다. 결정화되어 있다고 보기도 해요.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전환기요. 어, 현실이 점차 직업의식과 직업활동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결국 교육이나 훈련을 받으면서 그것을 구체화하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는 선택하고요. 두 번째는 구체화하고요. 세 번째 시행기. 시행기는 결국은 그 직업을 최초로 가지게 되는 것, 실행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탐색기는 세 가지로 돼 있어요. 하위 단계 외워주셔야 돼요. 잠정기, 전환기, 시행기. 어, 첫 번째 선택하고요. 어, 구체화하고요. 직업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다른 표현으로 결정화하고요. 구체화하고요. 어, 실행하게 됩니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거 모두 다, 다 탐색기의 어, 대표적인 키워드입니다. 확립기는, 어, 확립기는 자신의 분야를 발견해서 생활의 터전을 마련하는 기고요. 마지막으로 유지기는 인생의 황금기라고 보셔도 돼요. 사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가장 인생의 피크를 치는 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가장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요. 거기에서 본인의 기술도 가장 정점을 찍는데, 포인트는 이 정점에서 멈추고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새로운 도전 과제를 만들어서 다시 한번 jump up을 하는 그럴 필요가 있는 단계, 이게 바로 유지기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전 과제를 발견하는 것, 다시 새로운 과업을 찾는 것, 혁신 과업을 이행하는 것 모두 같은 이야기예요. 첫 번째 라이프에서 정점을 찍었던 거에서 멈추거나 하락하지 말고 다시 점프하는 것, 이게 바로 유지기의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Gottfredson의 직업포부 발달 이론입니다. 이거 발달 이론이니까 당연히 발달 이론에서 사용하는 많은 단어들을 공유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단어는 한계와 절충이라는 개념이에요. 한계와 절충이라는 말을 만나면 이거 다 Gottfredson이고요. Gottfredson의 직업포부 발달 이론입니다. 그래서 요 세 단어 묶어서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출제 많이 되는 거요. Gottfredson 직업포부 발달 이론의 단계입니다. 단계는 힘과 크기 지향성, 성역할 지향성, 사회적 가치 지향성, 내적 고유 자아 지향성 이렇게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외우기 굉장히 어렵고요. 우리가 어렸을 때 클 때 생각해보면 굉장히 내, 내용이 비슷해서 그걸 상상하시면서 외우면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어렸을 때 세 살부터 다섯 살 때 맨날 하는 얘기가 이런 거죠. 하늘만큼 땅, 땅만큼 내놔라 이런 거 얘기하죠. 즉 뭔가 큰 거를 좋아합니다. 즉 힘과 크기 지향성의 시대고요. 어, 그때가 바로 어, 어른이 된다는 게 무엇인지를 그 의미를 깨닫게 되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두 번째, 여섯 살에서 여덟 살 정도 되면 소꿉놀이 같은 거, 군인놀이 같은 거, 어, 애기 돌보기 놀이 같은 거 되게 좋아하죠. 바로 성역할 놀이를 좋아하는 나이예요. 그게 바로 성역할 지향, 어, 지향성의 어, 단계고요. 바로 자아 개념이 에다가 성의 개념이 추가되는 어, 그런 단계입니다. 세 번째가 바로 아홉 살부터 열세 살, 바로 대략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게 바로 사회적 가치 지향성입니다. 우리가 학교에 다니기 시작해서 고학년이 되면요, 사회적으로 인정받기를 되게 좋아해요. 선생님한테 인정받게 된다든가, 무슨 뭐 어, 상을 받는다든가, 무슨 반장이 된다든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죠. 그거의 의미 뭐죠? 네, 바로 사회적 가치를 인지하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 단계 십사 세 이후, 즉 사, 어, 사춘기를 넘어선 이후의 나이고요. 그때에야 비로소 내적 고유한 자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즉 자아가 생기는 거예요. 자아가. 자아가 생기니까 거꾸로 자아가 생겨야 비로소 이제 타인도 명확하게 이해가 되죠. 그래서 자아가 생기고요. 사회 계층의 맥락에서 직업적 포부가 더욱 발달하게 됩니다. 자아가 완성이 됐으니까 역으로 생각하면 타인도 그제서야 비로소 명확하게 타인에 대한 개념이 생깁니다. 다시 타인에 대한 개념이 완성되는 건요, 사회적 가치 지향 단계가 아니에요. 자기가 먼저 확립이 돼야, 내가 생겨야 타인이 생깁니다. 그래서 타인에 대한 어, 개념 완성되는 거 바로 내적 고유한 자아지향성의 단계에서 생깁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